강병구, 양동건, 강병구, 양동건 지금 바로 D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강동구, 강병구, 양동건 지금 바로 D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신우 선수 지금 바로 A매트로 안 오시면 실격 처리됩니다. 이신우 선수 A매트로 지금 바로 안 오시면 실격 처리됩니다. 정동석 선수, 정동석 선수 선수 대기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정동석 선수 대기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밸런스 안 잡히면 남으로 가자. 준이가 오른다리가 위로 올라가, 오른다리가.
형, 오른다리가 위로, 오른다리. 동기형 1분, 1분 30초. 동기형 1분.
레그 하라고, 레그 당겨서. 오른다리 걸어, 임마.
오른다리 걸어요.
발목 걸으라고, 발목. 발목이 뭐 있냐?
형, 30초, 30초.